자, 시작합니다.
아직 하지 마. 이거 맥반석인가 보다.
깨고 나와라.
왜 먹으면 안 되나요?
전, 전 망고.
아니. 우리가 이걸 시작한 이야기를 해봐야 돼.
갑자기? 기억 못 하잖아요.
어, 그, 네, 기억 못해요. <laughs> 이게 왜 김이박채가 됐느냐면, 김선영, 착한 꽃,
아, 선영.
맞다.
박소란, 웃는 난초,
웃는 난초.
진영.
최진영, 참꽃.
참신?
<laughs> 우리 꽃밭. 근데 김박채가 흔한 성이고, 여기서 이가 없는데, 이는 이제,
여러분이 채워주실 자리로 가로 안으로 넣었지.
음. 열린 자리, 열린 자리.
그래서 이분들,
그래서 애칭을 이분들로 정하고.
그래서 김이박채 모여서 사는 얘기 해보자. 그래서 그냥 김이박채가 되었고, 앞으로 여러분이 우리에게 주실 것은 문학 얘기 말고,
문학, no no. No no.
문학 얘기 아닌 어떤 고민들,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 이런 거를 보내주시면 우리가 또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또 고민도 털어보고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처음 얘기가 나온 때로 돌아가 보면 때는 어느 4년 전 겨울.
그때 겨울이었나 여름이었나? 어느 이 작가에서 <laughs> 기억.
어느 이 작가에서 이름을 그때 정했지. 너무
김이박채를.
김이박채.
김이박채.
뭐 일 얘기도 하고 막 고민 얘기하고 막 사랑 얘기하고 막 항상 그러다가 아 우리 동갑이다 막 이러면서 뭐 해보자 그랬었던가?
뭐 해보자. 근데 뭐 해보자고 그랬어, 진영이.
그때 무슨 고민이 있었어요? 우리가?
나는 뭐 퇴사하고 그냥 뭐 먹고 사나 약간 이런 생각했었던 것 같고.
나도 막 글 쓰는 고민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근데 다들 자기 그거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
얘기는 하지 마.
각자 고민이 너무 깊었는데 비슷비슷한 고민이었고.
진영은 무슨 고민이 있었어?
기억이 안 나.
그때 결혼을 앞두고 있었잖아.
아, 그렇구나. 비혼으로 살 것인가.
아, 맞아. 그때 <laughs> 맞아.
결혼을 앞두고 갑자기 비혼주의 얘기를 막 했어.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회의를 했지. 회의를 해서
회의라고 할 수 있나?
<laughs> 아니, 난 너무 웃긴 게 진영이 그 구독자 애칭을 먼저 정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구독자도 없는데 무슨 구독자 애칭을.
<laughs> 아니, 유명해지면 정하는 거 아닌가 했더니 정하면 유명해지는 거야.
있어야 돼. 그래서 이분들로 하기로.
잘 정했어. 말 좀 많이 해요.
아니, 나는 오디오 물릴까 봐.
근데
아, 역시.
나는 이거를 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소란과 내가 어떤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솔루션이 너무 다른데 근데 우리는 소울메이트처럼 닮은 구석도 많단 말이야.
음, 그치. 너무 생각이 달라. 맞아. 맞아, 맞아. 아, 우리 그거 얘기했나? 같은 건물에 살았었단 말이야.
맞아.
우리가 모르던 시절에. 근데 아, 여기 사시는구나. 그냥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만났어. 만났는데 너무 비슷한 게 많은 거야.
둘 다 글 쓰는 사람인데 집에 프린터가 없어.
그래서 막 그때
그럼 프린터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USB에 담아서 복사집에 가서 돈 내고 한다고.
아니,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아니 나는 쉰데 소설 문제 있다 막 이랬어. 아니, 나는 쉬지만 한 장 두 장 문제가 많네 막 이랬.
진짜
뭐 200장.
진짜 막 이러면서.
맞아. 시는 그럴 수 있다. 근데 산문 작가가 집에 프린터기 없이 막 그래서 우리 프린터도 동시에 샀고 그렇게 뭔가 사람들이 잘 안 하는 지점에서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뭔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다른 게 난 너무 웃긴 거야.
비슷한 게 진짜 많아가지고 재밌어, 재밌어.
<laughs> 내 머릿속에 없는 대답들이 나오니까 나는 그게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나는
마찬가지거든요. <laughs> 내 머릿속에 없는 대답.
그 둘이 MBTI 완전 달라가지고 그런 거.
N과 S의 차이.
N과 S.
S, N.
연애 고민이 딱 있다. 그러면은 소라는 바로 헤어져. <laughs> 나오는 거야.
헤어져야 되지 않나?
F잖아.
근데 T가 49더라.
T가
소라는 일단 헤어져. 그래놓고 되게 진심으로 적극적으로 안 헤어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사람.
좋게 포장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내가 그랬었나?
소란도 저건가? J인가?
계획적이어서 J라기보다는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J인 것 같아. 그러니까 갑자기 즉흥으로 막 여행 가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갑자기 바뀌고 일정이 바뀌고.
그래서 J인 것 같고 계획적이진 않은 것 같아.
여기도 J.
나는 굉장히 J. 일에 있어서는 완전 J인데 그 외의 영역에서는 계획이 없어. 그래서 김치찌개와 계란말이를 한다. 그러면 요리를 좀 하는 사람들은 일단 김치찌개를 끓여놓고 계란말이를 하고 계란말이가 식기 전에 김치찌개를 한 번 더 데펴서 따뜻한 온도로 먹기를 원하더라고. 근데 나 같은 성격은 김치찌개를 해야지. 그리고 김치를 썰다가 갑자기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내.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야.
어지럽히는 사람.
후라이를 해.
어.
<laughs> 계란말이를 하겠다고 후라이를 해. 뭐 약간 일상에서는 전혀 계획이 없어.
아니 부엌 어지르기 싫어서 요리 안 하는 거 아니야?
뭐 겸사겸사 못 하는 거기도 하고.
난 요리할 때 머리 잘 못하니까. 근데 맛있을 거라는 확신은 늘 있어 마음속에.
그게 웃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요리할 때 간을 안 봐. <laughs> 간을 머릿속에 이미 시뮬레이션 했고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다 해놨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요리할 때
요리 안 한다니까. <laughs> 몇 번 말해.
잘 끓이던 라면인데 라면이 너무 맛이 없는 거야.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네. 진짜 너무 묽게 돼서 그거를 버린 적이 있는데 스스로 너무 놀랐어. 그리고
웃기지 않아요? 스스로 놀랐다는 게?
<laughs> 맛있어야 되는데
이상한 근자감이 있다니까.
근데 맛이 없는 걸 눈으로 먼저 확인하고 싶잖아.
뭐지? 되게 엉뚱한 선영이 되게 엉뚱한 면이 여기에 되게 압축되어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막 하는데 막상 맛을 보지 않는다는 거 되게 독특한 지점 아니야?
어, 어. 맛은 안 봐.
맞아, 맞아.
어.
음식 버리는 거를 두 사람 다 극도로
음.
어, 맞아, 너무 싫어해.
싫어해서 우리가 같이 김밥을 먹고 있었는데 단무지가 두 봉지인가 온 거야.
그 단무지 어떻게 써? 단무지를 굳이 굳이 가져가겠다고
가방에 싸간 거야. 내가 버릴 수 없다고.
어,
내가 이거를 그래서 막 그때 시뮬레이션 했잖아.
해놓고
이거 어떻게 써야 되나 이 단무지.
볶음밥에 넣겠다고 했잖아.
내가 볶음밥에 넣겠다 했더니 요리도 안 하는데 무슨 볶음밥을 하냐. 했더니 해볶음밥 정도는 내가 해서 다 한다.
어, 음, 어, 한다. 어, 어.
나는 의아한 마음에 음식을 버리기를 싫어하는 그 마음은 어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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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라고 물어봤었지. 어떤 예를 든 게
음,
음.
냉동실에 빵이 얼려놓은 빵이
음.
아, 맞아, 맞아.
있는데 새로운 빵을 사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냐.
어, 맞아. 응,
그러니까 너무 싫다고.
어. 아, 정말 약간 이해할 수 없지.
어, 어,
그때 뭐라고 했더라? 아, 그 새로운 빵을 사면 어떡해. 냉동실에 있는 빵은 언제 먹을 거야? 했더니 언젠가 먹겠지.
어,
이랬어.
그게 절대 허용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냉동실
어.
언젠가 먹겠지?
나도 냉동실에 빵이 있으면 빵을 안 사는데 그래서 근데 그래서 늘 식빵이 먹고 싶은데 안 사서 늘 먹고 싶은 어떤 빵들이 있어.
아, 그때 맞아. 그 얘기 했었다.
근데 냉동실에는 이상하게 늘 빵이 있으니까 내 손으로 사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근데
이상하게? 왜 이상하게야?
아니 왜 <laughs> 과거에 내가 넣었겠지.
내가 넣어놨으니까.
근데 왜 냉동실에는 늘 빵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먹고 싶은 빵을 그래서 늘 못 사고 있는 걸 녹여 먹으려면 또 맛이 없고 맛있을 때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왜 안 먹었을까 늘 자책하고 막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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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음,
악순환이야.
그래도 먹는 사람이잖아.
그 웬만하면 먹지.
버릴 수 없으니까.
근데 이제 못 먹을 정도로 냉동실 안에서도 막 말라 비틀어질 때가 있어. 그럼 아, 얘는 아 진짜 안 되는구나 하고 그때는 버리는데
음, 음.
음.
뭐 마음이 너무 아파 진짜.
그 내가 자주 듣는 말이 그거야.
어.
이거 언제 먹을 거야? <laughs> 이거 먹을 거야? 그래서 거기 더 먹을 거야.
아니, 소식자인데. <laughs> 소식자?
그러니까 계속 냉동실이 계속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빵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샀다가 하나 먹고 다시 넣어두는 거야.
음, 음.
음,
나와 소란이 같이 살면 굉장히 싸울 것 같아.
음,
이걸 왜 안 먹고 이걸 왜 버려?
어, 어, 어.
음.
싫어. 난 내 몸에 버리기 싫어.
아, 근데 난 이런 사람 좋아.
<laughs> 어, <laughs>
입 짧은 사람.
<laughs> 이제 내가
어.
그러니까
더 먹을 수 있으니까.
어.
그러면서 뭔가
나 안 싸울 것 같아, 오히려 어쩌면.
음, 음, 어.
그럴 수도 있지. 똑같은 얘긴데 너무 또 이런 사람이 좋다? 그래서
나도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좋아요.
아, 이걸로 할게, 그냥.
이거 해줘, 이거.
<laughs> 아니, 이걸로 할게.
음,
웃기다.
그냥
음.
이 와중에 얘는 왜 자빠져 있어?
이걸
그럴 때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세워줘, 세워줘. 안 돼 보여. 나 같아, 지금. 너무 지금 집에 가고 싶어 보니까.
아니야, 누구보다 열심히 할 거잖아요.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눈물이 다 나고 그러네.
그러니까 아니 얼굴이 벌게진 것 같아.
아, 눈물이 다 나. 아, 더워.
그럼 이제 떡을 먹죠.
떡이나 먹자.
<laughs> 떡이나 먹자.